안녕하세요, 택티카입니다. 오늘은 크누트센 감독에 이어 유럽 무대에서 433 전술을 유연하게 활용하는 감독인 파리올리 감독의 아약스 패턴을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분석을 바탕으로 433 전술을 직접 구성해볼 예정인데요. 그동안 4231 전술을 많이 만들었던 만큼 433 전술에 대한 니즈가 있을 것 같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average 포지션을 살펴보면 풀백들의 다이나믹한 포지셔닝이 눈에 띕니다. 최근 들어 대각선 패스 옵션 확보와 수적 우위 형성을 위해 풀백이 하프 스페이스 부근에 위치하거나 진입하는 움직임이 점점 늘고 있는데요. 파리올리의 아약스 역시 이러한 디테일을 갖춘 팀이라는 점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후스코어드 매치 리포트를 살펴보면 아약스가 측면을 활용해 효과적인 기회를 창출했으며 소유 상황에서 많은 찬스를 만들어냈고 강한 압박을 통해 공을 자주 탈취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루 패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점도 눈에 띄는데요. 이를 통해 압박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정교한 빌드업 디테일을 갖추고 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장면을 통해 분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빌드업 과정을 살펴보면 4-2 빌드업과 4-1 빌드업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 미드필더 라인의 숫자가 많은 경우 다음과 같은 대형으로 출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전술 세팅에 따른 디테일입니다. 한 선수가 움직이며 공간을 비우면 다른 선수가 그 자리를 메우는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예를 들어 풀백이 안쪽으로 이동할 때 6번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상대를 끌어들여 압박을 유도하고 그 과정에서 생긴 공간을 활용해 탈압박하는 디테일입니다. 예를 들어 안쪽에 위치한 미드필더가 전진 패스를 받은 후 즉시 바깥쪽으로 패스를 연결하며 동시에 안쪽으로 이동하는 장면이 자주 관찰됩니다. 이 과정에서 열린 공간을 활용해 다시 패스를 받으며 빌드업을 이어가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측면에서 압박을 풀어가는 패턴으로는 풀백, 내려온 윙어, 올라온 미드필더 이런 식으로 공간 패스로 탈압박이 진행되기도 하고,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는 수비 자원들이 폭을 넓히고 키퍼가 사이 공간을 활용해 6번에게 직접 패스를 연결하는 장면이 자주 보입니다. 이후 6번이 다시 아래로 리턴 패스를 주고 그 타이밍에 전진하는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연결하며 중앙 전진 경로를 형성하는 방식으로 빌드업이 전개됩니다. 또 빌드업을 진행하는 방식에서 8번 미드필더를 활용하는 방식이 인상적인데, 두 미드필더가 상반되는 움직임으로 한 유닛은 거점, 한 유닛은 배후 공간으로 들어갑니다. 이러한 패턴은 다른 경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잠깐 수비 과정을 볼게요. 4-4-2 형태로 진행되는 미드블록에서 플랫한 4-4-2가 아닌 풀백과 수비 사이 인터벌에도 유닛을 배치해 상대의 공격 활로를 막기도 하고, 측면으로 진행될 때는 센터백, 풀백, 그리고 미드필더까지 사이드로 빠져서 누르는 압박을 진행하죠. 공격 지역으로 전진했을 때 6번 미드필더가 파이널 서드까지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특히 측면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하며 패스 루트를 열어주고 동시에 상대 수비가 대응하도록 유도해 공격 전개의 변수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시 풀백, 윙어, 6번, 스트라이커의 압박을 풀어내는 패스 패턴 과정, 각각 인터벌로 쇄도하는 미드필더, 톱을 활용한 공격 루트, 일전에 봤던 압박을 벗겨내는 빌드업을 통해 빈 공간을 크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Final third 패턴을 또 보자면 안쪽으로 진입한 좌풀백, 그리고 바깥쪽으로 돌아 하프로 진입하는 움직임을 가져가는 왼쪽 윙포, 이때 안쪽 인터벌로 진입하는 올라온 8번과 9번 순차적으로 진행되며 상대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주도하는 게임에서 대각선 패스를 활용하기 위해 안쪽으로 들어온 좌풀백을 볼 수 있고, 좌측 8번이 인터벌로 들어가며 등을 진 9번, 반대쪽 8번, 이후 연결되는 패스를 공간에서 받습니다. 정리하면 파리올리 아약스는 측면 부근 공간과 패턴 플레이를 통해 압박을 풀어내는 빌드업을 전개합니다. 풀백, 윙어, 미드필더 혹은 후방 빌드업 자원 폭 넓힘, 키퍼의 중앙 연결, 미드필더 전진 패스 등 다양한 방식으로 탈압박을 시도합니다. Final third로 전진했을 때는 대각선 패스와 인터벌 침투를 활용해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제 FM에서 전술 세팅 값을 볼게요. 대형은 433에 지배형으로 설정했습니다. 이번 전술의 핵심은 롤 설정인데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풀백은 풀백 공에 더욱 좁게를 선택했는데 왜 인버티드 윙백을 쓰지 않았는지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인버티드 윙백을 쓰게 되면 완전히 중앙 쪽으로 들어오게 되어서 제가 원하는 중앙과 측면 사이 하프 스페이스에 걸친 포지셔닝이 잘 안되기 때문에 풀백 공 더욱 좁게가 의도하는 포지셔닝입니다. 적게 슈팅, cutback을 위한 가까운 포스트 크로스를 설정합니다. 센터백은 압박을 벗겨내는 공격 패스를 해야 하므로 공격형 수비 조합으로 짜줍니다. 커버형 역할을 섞어서 밸런스를 맞춰줄게요. 적게 슈팅, 더욱 넓게를 부여합니다. 6번은 로밍 플레이메이커를 주는데 바로 오늘 이 전술에는 명확한 의도가 있기 때문이죠. 이전에 패턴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6번 선수가 간헐적으로 수비 풀백 사이 공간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수비 역할 중 유일하게 그 지침 부여가 가능하고요. 적게 드리블, 적게 슈팅을 부여합니다. 8번은 지원과 공격 역할로 섞을게요. 크로스 시 가까운 포스트 크로스, 적게 슈팅. 중미 공격 쪽에만 수비 풀백 사이 이동 킵니다. 둘 다 킬 경우 올라온 6번과 겹칠 수 있습니다. 윙어는 inverted winger G 조합으로 갑니다. 측면 전진형 플레이메이커는 또 너무 내려와 빌드업 과정에 가담하기 때문에 인버 윙 G에 더욱 넓게 포지션 거수가 제가 의도하는 포지셔닝과 거점 역할을 해줍니다. 적게 슈팅 역시 가까운 포스트 크로스 킵니다. 센터 포워드는 딥라포가 아닌 압박형 포워드 지원입니다. 명확한 이유가 있는데 수비 풀백 사이 이동 지침이 필수적으로 켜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걸 키게 되면 인터벌로 침투하는 미드필더와 겹칠 우려가 있습니다. 따로 지침은 없습니다. 인터벌 공간을 활용하는 전술이므로 폭은 한 칸 올리고 공간 패스를 킵니다. 중앙에서 시작해 바깥쪽으로 풀어가도록 하고 오른쪽 underlapping을 켜 안쪽으로 침투하는 패턴 플레이를 활용하죠. 패스 방식은 한 칸 낮춥니다. 낮은 크로스, 침착골 찬스, 전술대로 플레이하라 조합을 통해서 제가 의도하는 패턴 플레이를 위주로 이어가도록 합니다. 전환 시 역압박 진영 유지를 주고 플레이메이커에게 배급을 통해서 압박을 벗기는 빌드업 패턴을 만들어줄게요. 수비는 기준선 한 칸 올리고 게이지 최대, 골키퍼 쪽도 압박해주어 빠르게 공격 주도권을 가져오도록 설정합니다. 경기 중 패스맵을 보면 의도했던 중앙을 노려라 지침에서 측면을 만들어내는 네트워크가 잘 이어졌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술 분석 및 FM 전술 설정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의도한 플레이가 잘 구현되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lines are drawn. The war begins. A game of minds where fate is pinned. Steel and will, the shape is set. Three stand firm, no fear, no fret. Wings extend, the numbers rise. A hidden path, a keen disguise. Pull them forward, let them stray. Turn the press, break away. The pitch unfolds, the pieces move, the battle sways, the wise will prove. Hold the ground in 4-3-3, tactical art, our victory. Shifting tides, the play is made. A single move, the war is swayed. Half space opens, runners dive. A feint, a flick, the play's alive. Diagonal strike, the net in sight. One final pass, unleash the might. Pull them forward, let them stray. Turn the press, break away. The pitch unfolds, the pieces move, the battle sways, the wise will prove. Hold the ground in 4-3-3, tactical art, our victory. Shifting tides, the play is made. A single move, the war is swayed. The final surge, the last command, a daggered pass, a strike so grand. One last charge, the banners rise, the king is crowned before their eyes. 4-3-3, the art we wield. Every move, a shield, a field. The war is won, the crown we claim.
Legends rise, they know our name. The lines are drawn, the war begins. A game of minds, where fate is pinned. Steel and will, the shape is set. Three stand firm, no fear, no fret. Wings extend, the numbers rise. A hidden path, a keen disguise. Pull them forward, let them stray. Turn the press, break away. The pitch unfolds, the